안녕하세요. 라이프살롱 지나입니다. 러브스토리 좋아하시나요? 저는 매년 이맘때쯤 연말이 되면 러브스토리를 영화로 보거나 책으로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러브스토리 책을 하나 찾았어요. 바로 이 책이죠. When Breath Becomes Air. 번역본으로는 숨결이 바람될 때라는 책이죠. 굉장히 유명한 책이에요. 다들 이 책을 굉장히 슬픈 책으로 많이 이야기하세요. 왜냐하면 정말 슬픈 일이거든요. 36살밖에 되지 않은 신경외과 의사가 폐암 말기를 확정을 받아서 무려 22개월 만에 삶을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슬픈데, 분명히 슬픈데요. 저는 읽으면서 아, 정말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이 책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러브스토리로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 책은 Paul 칼라니티의 책이기도 하지만 Lucy Kalanithi의 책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안타깝게도 그의 병이 너무 심해져서 죽기 전까지 이 책을 끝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에필로그 부분을 상당히 꽤 긴 정도의 에필로그예요. 그것을 Lucy Kalanithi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서 이 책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둘에 대해서 잘 알아야겠다. 도대체 이 둘은 어떻게 사랑하게 되었고 무엇이 그들을 이토록 사랑하게 하였으며 죽음도 떼어놓지 않은 그런 숭고한 사랑, 러브스토리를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둘의 사랑의 시작은 2003년으로 돌아갑니다. 둘 다 예일의 의대를 다닐 때였죠. 둘은 1학년 때 만났다고 해요. 근데 그때 만나고 정말 첫눈에 반했다라는 얘기 있죠. 그 둘은 그랬다고 그래요. 그래서 수업 시간 때도 둘이서 손을 잡고 수업을 들을 정도로 그 이후로부터는 inseparable 했다. 정말 떼려야 뗄 수가 없는 사이가 됐다라고 했어요. 소울메이트인 둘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둘 다 의사가 되려고 했던 거는 아니래요. 아시다시피 이 책에서 보시면 Paul 칼라니티는 영문학 전공을 했고요. 석사도 했고 또 철학까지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시점에 와서 의학을 공부하지 않으면 죽음에 대해서 내가 더 깊게 알 수가 없다 하는 그 시점까지 와서 그때 그 학문 중에서도 가장 완벽을 추구해야 되는 neurosurgery, 그러니까 뇌의학 쪽으로 간 거죠. 그래서 의사가 되겠다 해서 했다는 것보다는 삶이 그렇게 흘러가다가 어떠한 소명의식으로 인해서 의사가 된 사람이거든요. 펄이라는 사람은. 그리고 루시라는 사람은 인터뷰에서 봤는데 자신은 수학 선생님이나 엔지니어가 됐을 거다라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또 이제 의사가 된 거고요. 펄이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었거든요. 루시도 마찬가지로 MRI 스캔 이런 걸 보면서 환자가 죽을 환자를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릴 정도로 그렇게 따스한 마음을 가진 여자였는데 그 모습을 보고 펄이 그렇게 그녀가 사랑스러웠다는 얘기도 있었었어요. 마음이 따뜻한 두 명이 정말 잘 맞았던 건 아닌가 해요. 그래서 결혼은 의대 본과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했다고 그래요. 그렇게 하고 나서 펄은 스탠포드에 가서 neurosurgery, 뇌의학으로 residency를 하고 또 루시는 UC 샌프란시스코에서 internist가 됐죠. 내과 전문의로 residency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시가 본 칼라니티는 이랬어요. He's a real striver and deeply thoughtful. And I said, yes, he was always very intense. Intense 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사람이 intense하다는 거는 어떤 뜻일까요? 그녀는 그의 intense했던 면에 대해서 한 가지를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What does it mean by living intensely? He was just as likely to stay up all night drinking whiskey with an old friend. Yeah, that's a form of intensity too. He's just really alive. 네, 친구랑 밤새서 위스키를 마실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이 사람한테는 이상할 게 아니었다. 자주 그랬다는 것 같이 얘기를 하죠. 그런 것도 사람이 굉장히 intense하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그냥 굉장히 살아있는 사람이었다. Alive. 그리고 그 사람이 이럴 수 있었던 거는 삶의 의미에 대해서, 왜 사는지에 대해서 정말 깊게 생각한 사람이라는 걸 이 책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면 의사는 왠지 그런 인문학적인 요소랑은 조금 멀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미국의 의료 교육 시스템 자체가 우선 학사 학위는 끝내고 나서 의대를 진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한국도 뭐 의전대가 있어서 그렇게 하지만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의대를 가려고 하지 않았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철학과 영문학을 하면서 어느 순간에 정말 이 죽음과 삶에 대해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의대에 가게 된 거고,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렵고 최고의 완벽을 요구하는 신경외과로 가게 된 거죠.
그리고 루시는 이 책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그의 sense of humor, 정말 유머러스한 사람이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sweetness and tenderness, 아주 sweet하고 마음이 여렸던 사람이다. 자신의 친구들과 가족들한테 그런 사람이었다고 그렇게 기억을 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되게 기억에 남는데요. The version of Paul I miss most, more even than the robust, dazzling version of with whom I first fell in love, is the beautiful, focused man he was in his last year. Robust한 사람이면 굉장히 혈기왕성하고 아주 팔팔한 사람, 자신이 원하는 걸 위해서 정말 그 길을 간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이었던 펄도 좋았지만 아름답고 죽음 앞에서 초연했던, focus된, 되게 집중했던 그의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녀는 이제 그를 frail, 나중에 후기에 이제 죽을 때 됐을 때 이제 몸이 많이 안 좋아지죠. 사진을 보시면은 젊었을 때 얼마나 건강했는지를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죽을 때 가게서 사진을 보시면 굉장히 말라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는 병약했지만, frail했지만 never weak, 절대 나약하지는 않았다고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둘도 행복한 결혼이지만 트러블이 없었던 거는 아니에요. 이 책에서도 언급이 되어 있죠. 그래서 처음에 이 사람이 긴가민가, 자신의 증상에 대해서 긴가민가 했을 때에 둘이 싸워서 펄이 혼자 뉴욕에 친구를 보러 갈 때 루시는 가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가서 굉장히 아팠어요. 그래서 빨리 돌아오게 되는데 의사였던 펄은 자신의 증세를 빨리 알아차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루시에게 간다고 했고 루시는 공항에 픽업을 왔고 펄은 이제 자신의 증상을 얘기하면서 이런 것 같다 얘기하며 I need you, 난 너가 필요해 라고 이야기를 했고 루시는 I will never leave you, 난 너를 절대 떠나지 않아 라는 이야기를 했죠. 결국 말기 암 판정을 받았습니다. 정말 슬픈 사실인데요. 인터뷰에서 봤는데 이 36살의 나이에 폐암에 걸릴 확률은 0.0012%도 되지 않는데요. 원망스러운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 판정을 받고 둘은 울었다고 나왔어요. 근데 루시는 그에게 그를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펄이 죽기 싫다고 얘기했어요. I don't want to die. 나 죽기 싫어. 하면서 펄은 그녀에게 그 얘기를 듣자마자 결혼을 다시 하라고 얘기를 했죠. I told her to remarry, that I couldn't bear the thought of her being alone. 바로 그녀에게 결혼을 다시 하라고 그랬대요. 왜냐? 그녀가 혼자 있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I couldn't bear.
Of thought. 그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 힘들었기 때문에 꼭 자기가 죽으면 새로 결혼을 하라고 얘기를 했었다는 그 부분을 원급이 폴 칼라니티도 한 번 했고 뒤에서 또 루시도 한 번 더 얘기를 했었어요. 그 순간부터 이제 펄은 루시를 혼자 두고 가는데 어떻게 하면 그녀가 좀 낫게 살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정적 부담을 절대 주면 안 되겠다 생각해서 바로 그 상태에서 집에 담보대출, mortgage라고 하죠. 담보대출을 빨리 갚기 시작했고, 그리고 또 정말 슬픈 게 내년이면 이제 미국에서 의사들이 돈 얼마 버는지 아시잖아요. Neurosurgeon입니다. 레지던트에서 지금 버는 거에 6, 7배의 수입을 받을 수 있는 내년이라서 그거에 맞게 financial plan을 짜놨는데 지금 그게 all stop되고 지금 보니까 재정적으로 뭔가를 하지 않으면 루시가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때부터 굉장히 준비를 막 했다고 그랬어요. 내가 보기에는 곧 갈 수도 있으니까 다급했던 거겠죠. 그녀를 그만큼 사랑하기에 그녀가 떠나고 나서 적어도 그런 자기가 해줄 수 있는 만큼은 다 준비해 가고 싶었던 그의 마음이 진짜 느껴졌어요. 그래서 financial instrument, 재정적 수단이 seemed necessary to protect Lucy. 이건 책에서 나온 부분이에요. Protect Lucy 한다는 부분에서 저는 너무 감명을 받았거든요. 루시를 보호하기 위해 그런 재정적 수단이 필요하다고 그는 그때 판단을 했고요. 근데 이 둘의 이야기가 여기서 정도면은 제가 이렇게까지 막 마음이 아프거나 가슴이 이렇게 아름다운 느낌이 이렇게 가득 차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서 제가 놀란 거면 이 둘이 폐암 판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를 갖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 약물 치료가 들어가기 전에 펄 칼라니티는 정자은행에 가서 자신의 정자를 이제 보호를 했어요. 오히려 루시보다도 펄이 더 갖고 싶어 했다. 근데 솔직히 루시가 싫다고 그러면 안 하는 거거든요. 근데 루시도 원했던 거죠. 그에게는 바로 죽기까지는 living이다. 사람이 죽는 그 전까지 사람은 사는 거고, 그래서 자신은 가족이 있었으면 했고, 또한 죽고 난 후에도 루시에게 가족이 있었으면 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 루시가 물어봤대요. 죽는데 네가 이 아이를 두고 가는 게 너무 고통스럽지 않겠냐? 네가 가는 걸 더 고통스럽게 만들지 않겠냐? 라고 물어봤는데 이 펄의 대답이 "Wouldn't it be good even if it did?" 그런다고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 라고 얘기했는데 그때 그녀가 되게 이 부분에서 감동을 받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녀는 또 나중에 어떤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Sometimes you cannot have joy without risking pain."
고통을 얻는 것을 리스크하지 않고는 기쁨을 얻을 수도 없다. 그렇게 체외 수정으로 아이를 갖게 되고요. 2014년 7월 4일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KD죠. 딸이었어요. 근데 이 펄의 얘기가 아이를 갖고 난 이후의 삶은 마치 보너스 같았다. 네, 이런 얘기를 과거에 느꼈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었던 그런 사랑을 아이에게서 느꼈다고 했습니다. 사실 이때 루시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사실 가족이 지금 루시에게 둘인 거잖아요. 한 명은 이제 태어난 신생아예요. 한 명은 곧 죽을 남편이에요. 한 팔에는 죽을 남자가, 한 아이는 이제 태어난 아이를 안고 있는 그녀를 생각해 봤어요. 근데 그녀는 그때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주 ferocity of love, 맹렬한 사랑을 느꼈다고요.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두 명이나 있는 거잖아요. 그냥 whatever happens, it will be okay. Life is a path. 삶은 그냥 가는 길이다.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괜찮다. 그냥 가져가는 길이니까 뭔가 그게 끝이도 아니고 그것은 그냥 과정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게 덤덤하게 그녀가 필요한 둘에게 최선의 시간을 보내준 그녀입니다. 그러다가 2015년 3월 9일이죠. 아이가 태어난 지 1년도 채 안 된 그날 폴 칼라니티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나이 36살밖에 되지 않았죠. 펄이 죽고 난 다음에 루시의 삶은 어땠을까요? 그녀는 이제 계속 internist로, 내과의 전문의로 의사를 했고 현재는 스탠포드 의대에서 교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죽고 난 후에 1년 동안은 정말 죽을 정도로 힘들었다고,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표현을 했어요. 근데 그때 그녀는 이 남편 대신해서 이 책에 북 투어를 하는 게 그렇게 도움이 됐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렇게 계속 물어봐주고 자신의 죽은 남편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하고 그의 글을 낭독하고 그런 면에서 굉장히 많은 치유를 받았고, 그래서 그녀는 이런 것들로 그녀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많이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 여기서 또 어쩌면은 우리나라의 좀 분위기로는 안 와닿으실 수 있는데 그녀에게 새로운 사랑이 나타났습니다. <laughs> 그는 되게 저는 이 러브스토리도 운명적인 것 같고요. 또 드라마 같기도 했어요. 왜냐하면은 이 남자는 이 When Breath Becomes Air와 굉장히 비슷해서 pairing 독서로 많이 할 정도로, 그래서 저도 저희 북클럽에서 그 책을 소개할 정도로 The Bright Hour라는 책이거든요. 이 삶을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책으로 2017년에 그러니까 비슷한 시기에 나온 책이에요. 니나 리그스의 책이죠. 근데 그녀도 30대 젊은 나이에 이제 암으로 죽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루시가 사랑에 빠진 남자가 이 니나 리그스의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widow와 widower, widow는 남자, widow는 여자죠. 이렇게 둘이 만난 거예요. 근데 이 둘이 만나기 전에도 스토리가 있는 게 먼저 루시가 이 니나 리그의 팬이었다고 그랬어요. 자기가 이제 힘들었을 때 니나 리그의 이런 글을 보고 이제 contact을 따로 했다고 막 이메일도 쓰고 했다고 나오거든요. 죽어가는 과정에서 이제 남편이 또 너무 안 됐잖아요. 이 남편이 너무너무 고통받아 하니까 이제 자기가 죽으면 루시 칼라네티를 연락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녀라면 어떻게 이 시간을 견뎌낼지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요. 뭔가 약간의 뭔가 matchmaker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와이프도 인정을 한 그때 과거에 인정한 여자라고 <laughs> 생각해야 될까요? 여튼 간에 연락을 해보라고 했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이제 이메일을 했는데 둘이 이메일을 너무너무너무 많이 썼더라고요. 진짜 만나지도 않고 그냥 계속 이메일만 해서 이게 힘든 거를 어떻게 견뎌내면 되는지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나눴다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어느 때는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publisher들끼리 같이 해서 둘이 joint 막 그런 book event 같은 걸 만들어서 둘이 처음으로 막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만났는데 둘이 여지껏 이메일로만 했는데 완전 사랑이 더 크게 막 싹트기 시작한 거죠. 사랑에 빠졌다고 이것도 굉장히 많은 매스컴을 탔어요. 워낙 유명한 책 두 권에 남겨진 배우자들끼리의 사랑이니까 또 이 남자는 lawyer의 아들이 둘이 있는 사람이었고 또 루시는 또 딸이 있는데 그 셋이 이렇게 또 같이 왔다 갔다 교류를 하는 그런 얘기도 나왔고 둘이 있는 사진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둘이 그렇게 하면서도 웨딩 링은 끼고 있었다는 그런 부분은 있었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슬퍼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면서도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게, 근데 이 둘이 그 부분이 쉽진 않았다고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Accepting new partner is the possibility of losing your partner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뭔가 누군가를 받아들인다는 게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그 죽은 내 배우자를 그냥 잊는다, 그냥 잃어버린다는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 같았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둘이 결혼을 하진 않았어요. 지금 정확히 둘의 어떤지, love status가 어떤지는 정확히는 모르지만 2020년 인터뷰에 보면 사랑에 빠졌었다라고 얘기 나와서 끝난 사이가 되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확한 건 둘이 결혼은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게 남편을 보낸 루시는 아직도 딸 케이디와 함께 폴 칼라니티의 무덤에 자주 간대요. 근데 정말 자주 가는 것 같아요. 그녀와 그 딸뿐만이 아니라 가족들과도 그렇고 그의 생일 때면 명절 때면 그렇게 같이 가서 그가 그렇게도 좋아했던 위스키도 마시고 그냥 피크닉 같이 좋아하는 음식 가져가서 피크닉도 하고 그런대요. 그래서 그 무덤이 그 산의 능선 위에 있는데 이게 아주 높이 있어서 태평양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장소에 있대요. 근데 루시가 거기를 표현한 게 투박하면서도 우아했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꼭 그게 마치 폴 칼라니티 그 자신 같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녀는 지금도 I love Paul forever. 지금의 시기에도 나는 폴을 평생 사랑할 것이다. He's my family forever. 그는 나의 가족이다. 평생. 결혼으로 맺어져서 사랑이 끝까지 죽어서도 함께 가족의 일부로 함께 한다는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가슴이 되게 먹먹해지는데요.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는 숭고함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 더 사랑하면서 살자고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